최근 윤석열 정부가 진행한 국민제안 정책 투표에서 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가 가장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시장 상인들은 마지막 보호막인 의무휴업마저 사라지면 전통시장은 문을 닫아야 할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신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십 년 전 골목 상권을 보호하기 위해 처음 도입된 대형마트 의무휴업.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최근 가장 많은 요청이 있던 정책 열 개를 뽑아 온라인 투표를 실시한 결과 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가 가장 많은 좋아요를 얻었습니다. 대통령실이 정책투표 상위 삼 위 안에 드는 제안은 국정에 적극 반영하겠다고 밝힌 만큼 실제 폐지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하지만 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를 놓고 시민과 시장 상인의 입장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마트가 쉰다고 해서 시장에 가지는 않는다며 편의성 측면에서 의무휴업은 폐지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지난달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마트 휴업 시 전통시장을 찾는다는 응답은 십육 점 이 퍼센트, 반면 다른 채널을 이용하거나 장볼 날을 늦추는 경우는 사십구 점 사 퍼센트와 삼십삼 점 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바빠서 평일날 장볼 시간 없으신 분들이 주말에 생필품을 비롯한 여러 물건들 사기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반면 시장 상인들은 대형마트 의무휴업은 전통시장의 마지막 보호막이라며 아무런 대책 없이 의무휴업이 폐지된다면 전통시장은 사라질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한 달 전만 해도 마트 이런 데는 해양수산 뭐 할인 뭐 이렇게 했는데 전통시장에는 그런 거조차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다 마트로, 안 그래도 마트로 가는데 더 마트로 더 가는 것 같아요.
울산의 의무휴업 대상은 대형마트 열 곳과 대형 슈퍼마켓 체인 등 모두 서른 곳. 시민 편의와 골목상권 보호 사이에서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건입니다.